구독, 좋아요.
볼 필요 없지?
예? 네. 그냥 3분만 해주시면 돼요. 네, 일단 30개.
아, 3분 하라고?
네, 3분만 타임 한번. 몇 분 하나?
민영아, 그 절정 모드 하고 해라. 아, 절정, 저 치치 모드 하고.
취침 모드?
방해 모드로.
방해 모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그 다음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개.
앞에까지 내려, 앞에까지 내려, 앞에까지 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개.
하나, 둘, 오샤, 셋, 뭐해?
넷,
제발. 아우, 쉬지 마, 빨리. 30. 빨리. 앞으로. 쉬지 마. 다시 한다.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20개.
다시 한다, 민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에 뭐야? 돌리잖아, 이거 돌리기. 30개, 빨리. 돌려. 돌코어 못 봤어?
아!
우리 원판코어 알았어?
다섯,
쉬지 마, 다시 할 거야. 이제 놓는 사람 다시 한다.
아홉, 10개.
그래.
하나, 둘,
안 해?
알겠습니다.
셋,
넷,
아, 여기까지 오잖아. 빨리 해.
여섯,
빨리 해, 빨리.
일곱,
이겨내, 이겨내.
여덟,
감각으로 돌리면 돼. 그냥 이제.
아홉, 20개.
아하. 돌려. 깜짝이 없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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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해.
아!
해.
아우.
빨리 해, 빨리. 너, 빨리 해. 돌려. 더. 빨리 해, 빨리.
아!
돌리고. 다시 한다.
안다!
아홉. 30. 마지막. 시작. 빠르게.
둘,
마지막. 10에 다시 한다.
셋, 넷, 다섯,
다시 한다 했다.
여섯,
코어 내려. 코어도 잡아. 딱 잡아.
일곱,
딱 잡아. 앞에 봐, 앞에 봐.
아홉, 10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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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게. 야, 빠르게 20개다. 빠르게. 야, 이제 시작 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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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려, 올려. 올려. 또 돌려. 빨리 이렇게 빠르게 빨리, 빨리, 야. 아, 쉰다. 다시 한다.
간다.
이거 다시 한다.
와! 여덟. 라스트! 열 개.
할 수 있는데 왜 안 해?
네.
어?
네.
그치?
네.
깜짝 놀랐지. 이게 원판코어 3분 30초. 오케이? 자랑 한 번씩 해, 혼자랑.
화이팅! 구독, 좋아요.
좋아요.
골드번트 갈 때까지.
한마디 해, 형한테.
저기 화이팅. 대한민국 레슬링 화이팅! 선수 화이팅! 야, 원판 정리하자.
피니시. 끝.